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아주 귀한 아이를 하나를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에게 네, 보여드리려고. 근데 왜 갑자기 화면이 어, 네, 다시 이렇게 밝아졌네요. 빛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제가 원종 푸나보니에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간은 어, 네 시, 거의 한 네 시가 다 되는 시간인데도 요렇게 발대지가 꽃이 예쁘게 피어 있어 가지고 제가 하루 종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요 아이를 보려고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답니다. 음, 발대지의 뭐 얼굴은 이런 얼굴이에요. 별처럼 생겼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별의 모양이고, 요 아이는 교배종이 아니고 접목이 아니고 어, 완전 실생으로 어, 제가 구한 아이예요. 저는 굉장히 접목보다 실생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이런 모양이에요. 어, 선인장가인데 생김새는 그다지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모양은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어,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면은 만일에 키운다 그러면은 색채는 더 예뻐요. 근데 여기도 이렇게 보면 이 꽃대가 이렇게 많이 맺혀 있죠. 이거는 내일 모레쯤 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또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대지 얼굴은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릴 아이는 바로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자, 제가 이렇게 뿌리를 보면 이렇게 인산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 굉장히 사이즈가 뿌리를 보면은 제가 이렇게 손을 놓고 보았을 때 이렇게 굉장히 오래된 아이예요. 자연 군생이고요. 이렇게 접목한 것이 아니고 이렇게 자연에서 이렇게 어, 실생으로 이렇게 나온 아이고, 정말 요즘에는 어, 지금 보시는 아이는 원종 푸나보니에요. 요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털이 없어요. 지금 요렇게 제가 또 한 가지를 보여드리면, 요 아이는 어, 푸나보니, 푸나보니의 이너미스 요렇게. 근데 요 아이는 요렇게 털이 있잖아요. 이렇게 가시가 있는 듯 하지만 가시는 아니에요. 이게 가시는 아니고 약간 그냥 털 모양이 있는 듯한 이런 모습의 어, 음, 푸나보니의 이너미스고, 요 아이는 원종. 이렇게 보면은 요 아이는 이렇게 가시가 없잖아요. 요즘에 다들 푸나보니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데 정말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아이가 바로 요 아이예요. 어, 머리는 사두인데 굉장히 어렵게 구했어요. 요즘에 어, 이게 야생으로 크다 보니까 번식이 잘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어, 정말 구하기가 어려운 아이인데 어렵사리 하나 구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이렇게 크는 거예요. 이렇게. 이 아이 지금 보시는 이 아이도 굉장히 사이즈를 보면 사실은 제가 이렇게 다 잡아도 안 잡힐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가 큰 건데, 요즘에는 이 아이는 구하기 되게 쉬워요. 어, 엑스플랜트도 많이 나와 있고 뭐 알뜰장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 이제 이 아이가 없죠. 요렇게 된 아이가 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저도 굉장히 이 아이를 아주 어렵게 구했어요. 딱 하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파란색이 더 이렇게 자국이 이렇게 파란색감이 더 나오는 거는 올해 이렇게 자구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개, 네 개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다시 이제 이렇게 자구를 다른 거예요. 이 아이도 꽃이 피면은 상당히 매력이 있어요. 어, 여기도 이렇게 보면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여기도 이렇게 꽃이 핀 거예요. 이 아이도 선인장인데 가시가 없어서 굉장히 좋아라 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굉장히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렇게 보면 요즘에는 선인장들이 가시가 없는 선인장들을 아주 선호하는 지금은 그런, 어, 대세들이 좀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어렵게 구한 아이 여러분들에게 어, 귀한 아이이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요런 품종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어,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두 가지의 이렇게 모습을 비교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여러분들도 자, 자, 다시 한번 보세요. 꽃이 아직도 이렇게, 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내일도 피어요. 어, 오늘뿐만 아니라 하루만 피고 지는 게 아니라 내일도 이렇게 또 꽃을 보여주고, 어, 보여준답니다. 와, 여러분 여기 보세요. 알스토니. 저희 집 제 하우스에는 이렇게 늘, 늘 이렇게 매일매일 새로운 모습의 아이들이 이렇게, 어, 꽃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비교하는 선인장에 대한 것을 비교해 드렸어요. 오늘 또, 어, 좋은 하루가, 어, 되시길 바라고, 어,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아이는 이너미스 하고 보여드렸고, 어, 발대지, 발대지 꽃입니다. 네, 좋은 시간 되세요.